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자, 오늘 보여드릴 총, 예, 요즘 반동이 많이 없다고, 그리고 또 돈이 저렴하게 쓸 수 있는 총이 요즘 유행인 게 있거든요. 바로 그게 바로 어그 에이유지입니다. 근데 이 어, 어그가 좀 종류가 많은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어그 에이쓰리를 추천합니다. 왜냐면은 레일이 있기 때문에. 어, 에, 어그 에이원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레일이 없어가지고 아예 그냥 이 상태로밖에 못 쓰거든요. 이거 도트랑 이 사지 도트랑 이런 후레쉬 같은 거 못 달기 때문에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어그 에이쓰리를 썼습니다. 자, 그래서 가격 부품 얼마인지 한번 봐봐야겠죠? 대충 그냥 어디 보자, 십구만 원인데 어 솔직히 이렇게 쓰는 거는 좀 뉴비분들이 쓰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어떤 것만 하시면 되냐면은 솔직히 이거 안 써도 돼요. 소음기 안 쓰셔도 돼요. 그냥 여기서 그냥 기본적인 원래 있던 소염기 있죠. 그거에다가 어 저는 일반 배율이랑 그다음 후레쉬랑 그다음 이, 이 상태로 써도 저는 충분히 괜찮다고 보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얼마냐면은 아 십만 원 정도? 네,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어차피 애초에 플리 어 근데 이거 이것도 더 싸게 살 수 살 수 있지 않나? 이것도 또 플리마켓에서 사면 더 싸게 살 수 있는 걸로 기억나는데? 어, 아니네. 한 칠만 원 정도? 아, 이 정도? 뭐 아무튼 한 십만 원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이 정도 그냥 거의 아무것도 모딩 안 한 상태에서 반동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오늘 보여드릴 어그고요. 자, 아무것도 모딩 안 한 상태 그 기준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서 일어서서 한번 써볼게요. 저거리를 일어서서 썼는데 저 정도 반동이다? 굉장히 착한 편이죠. 앉았을 때 써볼게요. 미쳤죠? 네. 아니 일어서서 쐈는데, 아니 앉아서 쐈는데 저 정도 반동이다? 굉장히 좋은 겁니다. 근데 단점이 있다라면은 지금 팔백육십육 에이원이 피스키퍼 만렙 때 뚫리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뭐 팔오오 에이원 같은 경우에는 피스키퍼 삼 렙 때 그때 뚫리니까 혹시나 피스키퍼 삼 렙 이상이신 분들만 예, 어그를 쓰시는 걸 좀 권장을 드리고 쓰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아무튼 뭐 더 말할 필요 없이 바로 한번 가서 어그가 얼마나 반동이 없는지 네, 그거를 한번 이 게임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일 점 오 배율 있는 거 나쁘지 않긴 하다. 애매할 때 좋네. 어? 왼쪽에 있다.
You mother!
아, 반대편도 있네. 안 죽겠지? 뭐 어디 막았는데 이번 판은? 그래, 씨, 이, 이 싸움이지. 오, 내 오른쪽에 있다. 위? 오우 씨. 잡았고. 이건 올라가면 죽는데? 여기거든?
호! 세 명이 끝인가? 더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이 불안감은 뭘까? 아, 파밍 한번 해볼까? 근데 약간 여기 있는 애 느낌이 약간 애쉬 느낌이었는데? 땡그랑거리는 소리 보면은 많은 것 같기도 하거든요? 맞죠? 땡그랑거리는 소리. 오, 심지어 가방도 커. Trooper nice. 아, 아까 뭔 소리가 나더, 나긴 하더라. 저거였구나. 아, 이거 몇 명인지 확인이 안 되는데? 잡은 듯? Maybe? 얘인가? 일단 죽었죠? 이거 우측 조심해야 됨? 우측 아까 뭐 있었고. 아, 갑자기 또 붕대가 터지냐. 어? 여기 사운드 한 것 같다. 오! 야, 애들 개 많은데? 어, 얘 저건 안 죽었어. 야, 피엠씨가 한 명씩 계속 온다. 아, 이 정도면 몇 명 잡았지? 한 다섯 명 잡았나? 자, 일단은 파밍 빨리 합시다.
오늘따라 해마 아저씨의 꽃이 자주 사라지네요.
꽃이 자주 사라진다는 게 뭔 뜻이에요? 아, 아, 무슨 소리예요. 아닙니다. <laughs> 나 이해해버렸어. <laughs> 아, 뭔 소린가 했네, 씨. 어씨, 누가 빼간 줄 알았네. 순간 깜짝 놀랐네. Wow, shit. 야, 야, 애들 무장이 장난 아닌데? 아니, 미쳤는데?
불안하다 사운드가.
해마 아저씨 꽃 주우시라니까요.
아, 괜찮습니다. 오늘은 어그가 맞다. 자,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이제? 자, 일단 이거, 그리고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어야 될 거는 이거랑 그 다음에 애쉬 피에스티 탄이었나 보네?
여기 샷발보니 배그는 봐주면서 밸런스 조절이라는 게 학계의 점심이라는데 사실인가요?
그것도 뭔 소리야? 난 봐준 적이 없는데 무슨 소리예요? 저는 제 거를 최선을 다해서 했을 뿐입니다. 다 죽이고 다닌다고요? 원래 다들 그래서 뭐 밸런스 망했다 뭐 이러긴 하는데 모르겠네. 어, 깜짝이야, 놀래라. 어우. 아, 자꾸 뭐가 오는데? 불안하게? 어이, 오지마! 무섭잖아. 아니, 오스프리도 본 때릴까? 아니, 왜냐면은 얘가 있어서. 아, 야, 온다 뭐. 아, 야, 물 끄는 게 맞아. 나가자. 어차피 우리 파밍할 거 다 했거든요. 오히려 좋아요. 아, 근데 애쉬랑 뮤턴트 잘 먹었어. 지금 애쉬랑 뮤턴트도 다 괜찮거든요. 뭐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나. 몇 킬인지 한번 보고 그럼 될 듯? 음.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오 킬 했네요. 예, 피엠씨만 잘 먹고 왔습니다.
Fucker straight ahead.
오씨, 깜짝이야. 놀래라. 아, 레이더구나. 졸래 놀랬네 진짜.
Give up, you're pinned.
어? 쉣. 잡았을까? 와, 근데 머리 맞았네? 머리 맞았는데 살았다, 야. 개꿀. 아, 잡혔네. 아까 스크스. 아까 머리 때리기 잘했다. 이게 일 점 오 배율이 진짜 은근 좋아. 그 애매한 그 거리가 은근 애들이 잘 보게끔 해줄 수 있어가지고 은근 좋다니까? 기본 배열이 너무 깔끔해가지고. 오우, 씨. 어우. 아, 있었구나. 존내 깜짝 놀랐네. 아, 나 존내 놀랐네. 뭐 저런 데 있어. 있어도 저기 안에 있겠구나 했는데 사운드가 멀리 들리는 느낌이어가지고. 이거 리저브 사운드 버그겠지? 몰랐지. 새거가 아니네. 내가 아까 맞췄구나. 코런드는 굳이 가져갈 필요가 있나? <clears throat> 얘도 아마 머리 걸렸을걸요? 머리 딱 맞았을걸? 그쵸? 머리 딱 맞았죠? 아, 에프엠제이네? 근데 이건 또 피피인데? 뭐지? 피피였으면 나 죽었을 텐데. 됐다. 이번 판은 뭔가 싱거운데요? 뮤턴트 이거 가져가야 되나? 가져가는 게 맞을지도? 아, 울라치 버리고 오자. 아, 근데 먹은 게 없는데? 생각보다 없는데? 뭔가 심심한데요? 좀 돌아다녀볼까? 뭐야?
근데 무의식적으로 썼어. 무의식적이라고 해야 되나? 본능, 본능이 써버렸는데? 자동적으로? 심지어 피엠씨 이거 왜 여기 있냐? 지하에서 싸우는 소리 엄청 듣다가 저기서 그냥 존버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보스 잡는 거 너무 어렵던데 어떻게 해야 하나?
그건 좀 많이 뚜까 맞으셔야죠. 여러 번 하면서 패턴을 읽는 거 말고는 답이 없습니다. 야, 여기 애들만 딱 한번 잡아보자. 스부드랑 엠포거든요? 후! 스부드 일단 컷. 약 먹었다. 혈판. 얘 떨어졌다. 아. 오, 치네 좀. 꽤 치는데? 아, 못 잡았어. 됐다. 아.
애매하네 상황이. 쟤 잡았어야 되는데 아까 우, 우측으로 뺐던 거 저 잡았으면 더 나았거든요? 뭐지? 뭔 원하던데 또? 아, 이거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다. 아까 컨테이너 있었단 말이야. 나 아까 떨어진 소리가 났었나? 잡았죠? 예. 아... 와, 무장 달달한데? 피씨 버려야 되겠다. 엠피, 엠파도 지금 버릴 때 됐다. 엠포도 지금 챙겨야 되는 상황이라. 와, 이걸 철판으로 올라가? 아, 근데 얘가 너무 잘 죽어있다. 이쁘게 죽어있어서 괜찮은데? 어, 엠포 풀모딩 좋아요. 야, 그냥 나가야겠는데? 보험 뭐 이딴 거 지금 할 시간이 없는데? 아, 박, 쟤, 쫄로 갔다. 이러면 안 봐도 돼. 아, 밥도 있다. 아, 이 친구 너무 든든하고 밥이랑 다 있네. 이렇게 챙기면 될 것 같고, 나머지는 솔직히 하, 굳이 먹을 필요가 있나. 뭐 해봤자 뭐 이거 정도? 나가죠? 이 정도면 된 거 같네요. 예. 두 칸은 남겨두는 게 좋으니까. 아, 나갑시다. 이거 뭐야. 아, 나가야 돼 진짜 이번에. 트리마돌이랑 에스식스 꽂고 나갑시다. 방탄 다 단 거냐고요? 다 안 달았어요. 사십이, 이십 달았어. 탈출, 탈출, 탈출. 나가자, 나가자, 빨리 나가자. 시간이 없다. 아니 근데 디투보다는, 디투는 솔직히 어떻게, 어떻게 될지 항상 모르기 때문에.
뭐야 저 씨, 깜짝 놀랐네. 딱 봐도 저거 씨 콩글리시 뭐야 방금. <laughs> 방금 콩글리시 뭐야. 아, 개놀랬네 씨요. 누가 봐도 한국인이죠? 예. 없는 거 같죠? 예. 아, 좋았습니다. 이번 판도. 아, 근데 씨 어그 씨 반동이 없어서 좋기는 하네. 단점이 약간 좀 저지력이 좀 약해서 그러지. 뉴비분들이 진짜 쓰기에는 진짜 고트인 듯? 음. 일단은 십일만, 어, 뭐지? 어, 만천 경험치에다가 유저 같은 경우에는 어, 이번에도 오 킬 했네요? 심지어 어, 유저는 다 헤드샷. 좋았습니다. 두 명 빼고 아까. 아, 그래서 이렇게 또 어그로 또 맛있게 먹고 탈출을 했네요. 치즈였습니다. 우리 모두 다음 영상에서 네, 보는 걸로 하도록 하자고요.